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가 무엇일까? 거리마다 캐롤이 울려 퍼지고 산타클로스와 찬란한 트리와 선물들을 주고받는 그런 시즌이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예수님이 왜 이 땅에 오셨는지를 분명하게 우리들은 알고 있어야 됩니다. 오늘 이사야서 말씀을 통해 생명의 빛으로 오신 메시아, 그분이 어떤 분이신지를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이사야 선지자가 활동하던 시기는 참으로 암울했던 시대였습니다. 비씨 칠백이십이 년 북왕국 이스라엘이 앗수르에 멸망당한 후에 이제 금방이라도 남유다도 집어삼킬 듯한 풍전등화의 위기 가운데 있었죠. 그때 히스기야 왕을 도와서 남유다에서 활약했던 이사야 선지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며 백성들이 두려워하지 않도록 격려했어요. 전쟁과 압제가 끝나고 흑암에 처한 이들에게 빛이 비춰질 것이다 라는 희망찬 메시지를 전하게 되죠. 본문의 이야기는 그 당시 상황에만 적용되는 것이 아닙니다. 온 인류를 구원할 메시아가 오실 것이다 라는 예언적 메시지를 담고 있는데 중요한 몇 가지 교훈들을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는 우리 모두는 빛이 필요한 존재다라는 거예요. 우리 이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흑암에 행하던 백성이 큰 빛을 보고, 아멘. 큰 빛을 보다, 빛이 비치도다. 이것은 문법적으로 예언적 완료형이라고 합니다. 예언적인 완료형이요. 아직 성취가 되지 않았지만 너무나도 분명해서 이미 완성된 일처럼 표현한 거예요. 메시아가 오신다는 그 사실, 큰 빛으로 오신다는 바로 그 사실을 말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에 빛으로 오셨다라는 그 메시지, 그 정보, 그 사실, 그것만큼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우리 모두에게 그 빛이 필요한 존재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야만 하는 이유가 무엇인지를 우리는 먼저 알아야 되죠. 누구에게 이 빛이 필요한가? 흑암에 행하던 백성들, 사망의 그늘진 땅에 거주하던 사람들, 완벽한 어두움과 처절한 절망 가운데 살아가던 그 사람들에게 주님께서 찬란한 생명의 빛으로 오셨어요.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모든 인간은 성경은 뭐라고 진단을 합니까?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한다 라고 그렇게 선언을 합니다.
아담의 원죄 사건, 아담의 범죄 사건 이후에 어둠과 절망, 슬픔과 고난, 두려움과 죽음으로 가득 찬 이 세상을 우리들은 살아가고 있어요. 지난 한 주, 지난 한 달 동안 여러분 국내외 여러 곳곳에서 얼마나 많은 다양한 그런 사건과 사고들이 있었습니까? 전혀 상상하지도 못하는, 정말 예기치 않는 끔찍한 그런 여러 가지 사건과 사고들, 비극적인 그런 이야기들, 여러분 가까운 지인들이나 주변에서도 그런 이야기들이 있을 거예요. 심지어 엊그제 첫눈이 크게 와서 터널 속에 갇혔어요. 퇴근길에 세 시간, 네 시간 걸렸어요. 새벽에야 도착했어요. 여러분 예측하지 못한 상황에서도 이런 불편함과 어려움을 겪곤 하죠. 아무리 대단한 능력이 있고 또 많은 돈과 인기와 권력을 갖고 있어도 여러분 인간은 그것을 끝까지 지켜낼 수 있는 능력이 없어요. 나에게 얼마의 돈이 생겼고 내가 어떤 위치에 올랐고, 여러분 그것은 한시적입니다. 그것을 어디까지 붙잡을 수 있겠어요? 얼마만큼 그것을 지탱할 수가 있을까요? 그렇기 때문에 늘 그것을 잃어버릴까, 빼앗기진 않을까 사람들은 늘 두려워하고 근심해하죠. 그런가 하면 인간의 마음은 참으로 악하고 부패합니다. 마음속에서 쏟아져 나오는 탐욕과 거짓과 위선들이 있어요. 예레미야 선지자는 이렇게 말하죠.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은 사람의 마음이다. 세상에 모든 더러운 것들, 냄새나는 것들, 악취를 쏟아내는 많은 것들이 있지만, 야야 말 마라. 그거보다 가장 더러운 것이 인간의 부패된 마음이야. 종교개혁가 존 깔뱅의 오 대 강령 중에 첫 번째가 인간의 전적인 타락이에요. 인간이 totally depravity, 전적으로 타락했다. 전적으로 타락했다. 어느 한 부분이 아니라, 일시적인 것이 아니라 완전히 타락해서 자정할 수 있는 능력은 가능성 제로다라는 거예요. 나는 누구 해코지한 적도 없고 나름대로 법적인 그런 여러 가지 것들을 지키며 양심적으로 따박따박 세금 잘 내면서 정직하게 나름 살았어요. 이렇게 항변할 수 있겠지만, 그러나 성경은 말해요. 그렇지 않다고요. 인간의 본질이 무엇이고 그 심층 안에 심겨진, 숨겨진 그런 타락된 존재성들을 이야기를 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성탄의 계절에 아기 예수 탄생의 그 의미들을 우리가 생각하기에 앞서서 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야만 했는가?
아, 우리끼리 잘 살고 있는데 나름 그냥 열심히 해서 또 좋아질 건데 뭐 굳이 이 땅에 오셨어? 여러분, 그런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없으면 절대로 살아갈 수 없는, 빛이 없는, 소망이 없는, 생명이 없는 그런 우리들에게 주님께서 찾아오셨다라는 것. 여러분, 생명의 빛으로 이 땅에 오신 아기 예수님을 이번 성탄절 정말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만나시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요, 그렇다면 그 참빛이 임하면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가? 빛이 임하면, 생명의 빛이 임하면 변화가 생기는데요. 삼 절, 사 절, 오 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죠. 시작. 주께서 이 나라를 창성하게 하시며 그 즐거움을 더하게 하셨으므로 추수하는 즐거움과 탈취물을 나눌 때의 즐거움같이 그들이 주 앞에서 즐거워하오니, 이는 그들이 무겁게 맨 멍에와 그들의 어깨의 채찍과 그 압제자의 막대기를 주께서 꺾으시되 미디안의 날과 같이 하셨음이니이다. 어지러이 싸우는 군인들의 신과 피 묻은 겉옷이 불의 섭같이 살라지리니. 자, 참빛이 임하면 어떤 일들이 펼쳐질까? 메시아가 이 땅에 오시면 빛 대신 주님께서 나라를 창성케 하신다. 나라를 새롭게 시작하신다. 부흥케 하신다. 즐거움을 더하신다. 기쁨과 즐거움을 더 누리게 하신다. 멍에를 벗기시고 채찍과 막대기를 꺾어버리신다. 억압과 압제로부터 자유를, 해방을 주신다라는 거예요. 전쟁의 모든 도구들이 다 불살라지게 될 것이다. 평화의 시대가 도래할 것이다 라는 거죠. 여러분, 이것은 당시 상황에 맞춰서 그 사람들 눈높이로 이야기를 한 거지만, 그 참빛이 이 땅에 오면, 메시아가 이 땅에 오시면 새로운 것이 시작돼서 부흥케 되고 기쁨을 누리게 되고 자유를 얻게 되고 승리케 되고 평강을 얻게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사실이 빛 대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을 때 신약시대 복음서에서 그대로 실현이 되었죠. 오병이어로 오천 명을 먹이셨어요. 가나의 혼인잔치에 최상품의 포도주로 잔치의 기쁨을 극대화시키셨어요. 빛 대신 주님께서는 소경의 눈을 띄우시고 귀신을 쫓아내셨어요. 풍랑이는 그 배에서 제자들에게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 말라, 마음의 평강을 허락해 주셨어요. 여러분, 그 사람이 어떤 인생을 살았든 예수님을 만나면 이런 변화가 있게 마련이에요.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참빛, 생명의 빛 대신 예수님 안에서 우리 안에 모든 어둠이 다 떠나가게 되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모든 절망이, 패배가, 실패와 좌절이 다 떠나가고 참된 소망을 여러분 붙잡게 되기를 바랍니다. 성경 속의 이야기, 아니면 가고 오는 세대의 수많은 사람들이 이 사건을 경험을 했죠.
중세 위대한 신학자 어거스틴이 고백록에서 이 빛에 대한 경험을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그 빛은 모든 육안으로 볼 수 있는 보통의 빛이 아니었습니다. 진리를 아는 자는 그 빛을 알게 되고 그 빛을 아는 자는 영혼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진실로 사랑은 그 이 빛을 알게 합니다. 생명의 원천이 당신에게 있사오니 당신의 빛 가운데서 우리가 빛을 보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이단 마니교에 빠지고 젊은 시절 방탕하게 부끄러운 삶을 살았던 어거스틴이 이 진리의 빛을 만나고 경험하고 삶이 바뀌어버려요. 당신의 빛 가운데서 내가 빛을 보게 됩니다. 당신의 빛 가운데서 내가 빛된 삶을 살아갑니다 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이 참 빛 가운데 나아가고 이 빛을 경험하고 만날 수 있어야 돼요. 저는 지난주 마카오와 베트남 선교지를 다녀왔어요. 삼십이 년을 한결같이 섬겨오신 우리 권요셉 선교사님, 김덕규 선교사님의 그 귀한 마지막 사역 현장을 함께 보며 그동안 수고하시고 함께 동역하신 분들에게 감사의 마음도 전했습니다. 언어도 다르고 문화와 생활과 전혀 다른 곳, 그곳에서 여러분 잠시 잠깐 여행 다녀오는 것도 쉽지 않아요. 이곳에서 육 개월만 사실래요? 이곳에서 일 년 동안 거주하실래요? 여러분 쉽지 않습니다. 삼십이 년을 그곳에서 사시면서 그곳에서 교회를 개척하시고 수많은 사역들, 일들을 감당해 오셨어요. 베트남은 공산주의 국가입니다. 포교 활동을 마음대로 할 수가 없어요. 한밤중에도 공안들이 신발 그냥 신은 채로 그냥 방 안에 들어와 가지고 선교사님들을 굉장히 위압하고 여러 가지로 어려움 가운데서 힘들 그런 여러 가지 일들이 얼마나 많았는지 몰라요. 여러분, 그 속에서 성탄이라고 해서 캐롤도 울리고 트리 장식도 있었지만 예수님이 전혀 없는 바로 그곳이 마카오는 도박의 도시입니다. 아마 전 세계에서 가장 세속적인 도시가 아닐까 싶어요. 제가 팔 년, 구 년 만에 갔는데 더 화려해졌더라고요. 더 찬란하게 더 엄청난 규모의 그런 카지노와 호텔들이 즐비하게 생겼더라고요. 성탄이라고 해서 얼마나 조명이 반짝반짝 빛나고 화려한 빛이 찬란한지 몰라요. 휘황찬란한 그 빛들, 하지만 사람들을 유혹하는 빛입니다. 도박의 도시예요. 모든 호텔마다 크게는 축구장 두 배, 세 배 사이즈의 거대한 카지노가 있는 그런 도시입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몰려듭니다. 돈을 벌고자 그렇게 해서 여러 가지 도박에 몰입을 하지만 결국에는 돈을 쓰게 하고 그들의 인생이 망하든 말든 상관없이 어서 어서 이곳에 와서 돈을 쓰라고 돈을 쓰라고. 이런 화려한 그 빛들이 생명의 빛이 아니에요. 오히려 절망과 죽음으로 인도하는 빛처럼 느껴졌어요.
여러분, 밤바다에 멀리에서 보이는 오징어잡이 배의 그 집어등을 여러분 보신 적이 있을 거예요. 오징어를 잡는 배는요, 밤에 아주 환한 그런 전등을 밝힙니다. 이 오징어는요, 주광성 생물로 빛 자극이 나타나면 그것으로 무의식적으로 이동하는 그런 성질들이 있대요. 한낮에 잡는 것이 아니에요. 오히려 칠흑 같은 깜깜한 밤에 더 찬란한 강렬한 빛을 밝히면 본능적으로 다가가는 거예요. 하지만 죽는 줄도 모르고 다가가는 거죠. 여러분, 그 빛은 오징어에게 생명의 빛이 아니에요. 죽음의 빛입니다. 이처럼 우리 인생도 잘못된 빛을 따라가는 인생들, 그래서 절망하고 어둡고 그렇게 두려움 가운데 살다가 패망에 이르는, 파국에 이르는 그런 잘못된 빛들이 얼마나 우리 주변에 많은지 몰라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메시아로 이 땅에 오신 거예요. 참 빛으로 오신 거예요. 그분이 참 빛으로 오시면 나라를 창성케 하세요. 흥왕케 하세요. 사업을 흥왕케 하세요. 즐거움을 더하게 하세요. 기쁨과 웃음이 회복돼요. 멍에를 벗기시고 채찍과 막대기를 꺾으셔서 우리가 자유케 되는 거예요. 전쟁의 모든 도구들이 다 불살라지고 평화의 시대가 도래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안에 있는 모든 빛과 모든 그림자와 모든 어둠의 잔재들이 생명의 빛이 비추어질 때 완전히 다 사라지는 그런 놀라운 은혜가 우리 안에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이 참빛이 예수 그리스도임을 성경은 분명히 밝히고 있어요. 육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주신 바 되었는데 그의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 아멘. 자, 한 아기가 태어났습니다. 우리 가정 안에도 한 아기가 태어난다면 얼마나 기쁨이겠어요? 얼마나 설레임이겠어요? 아기의 그 울어제끼는 그 소리가 생명의 소리예요. 생명의 소리. 근데 한 아기가 태어났어요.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대요. 정사를 메었다는 것은 통치권, 주권, 권세를 의미합니다. 그냥 평범한 아기가 아니에요. 이름도 아주 특이합니다. 기묘자라, 모사라, 원더풀 카운슬러라는 뜻이에요. 놀라운 상담가다, 탁월한 전략가다라는 거예요. 전능하신 아버지다, 영존하시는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평강의 왕이시다라는 거예요. 이 아기가 그런 존재가 될 것이다. 놀라운 역할을 하게 될 것이다. 참빛, 생명의 빛으로 이 땅에 오신 성탄의 주인공이신 예수님이 바로 그런 분이시다라는 거예요.
사도 요한이 이렇게 이야기하죠. 일 장 구 절, 요한복음 일 장 구 절 십 절입니다. 같이 읽죠. 시작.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나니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고. 자, 참빛, 참빛을 말한다는 것은 반대로 거짓된 빛이 있음을 암시합니다. 요즘 성탄 장식 초가 있어요. 근데 실제 초가 아니고 전기로 불이 들어오고 살랑살랑살랑 흔들리기 때문에 멀리서 보면 어, 그냥 불을 켰나? 라고 착각을 하는 그런 초가 있습니다. 사진 한번 보여주세요. 어, 저 비슷한 그런 초가 제 사무실에 몇 개가 있는데 가끔 어린, 어린 아기들이 오면요, 이 초를 만져봅니다. 만져보는데 눈치를 좀 보다가 만져요. 조심스럽게 만져보다가 이게 진짜 초인가 아니면 가짜인가 하다가 가짜라고 생각하면 자신 있게 그냥 탁 만져보죠. 여러분, 빛을 만들어내지만 뜨겁지 않아요. 참빛이 아닙니다. 살아있는 빛이 아니에요. 물론 어둠을 밝힙니다. 약간의 온기도 있어요. 하지만 살아있는 빛이 아니에요. 여러분, 참빛은 생명을 가져다 줍니다. 거짓된 빛도 물론 어둠을 밝혀주고 열을 전달할 수 있어요. 하지만 생명을 전해주지는 못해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이 땅에 오신 생명의 빛, 참빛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어둠을 밝히시고 모든 죽어가는 것들에게 생명을 일으키시고 사랑을 공급하세요. 그리고 그 빛을 통해서 역사를 통치하시고 다스리십니다. 우리 마지막 칠 절 말씀 큰 소리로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 정사와 평강의 더함이 무궁하며 또 다윗의 왕좌와 그의 나라에 군림하여 그 나라를 굳게 세우고 지금 이후로 영원히 정의와 공의로 그것을 보존하실 것이라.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이 이를 이루시리라. 아멘. 아멘. 여러분, 이 칠 절 말씀이 얼마나 근사한지 몰라요. 여러분, 이 구절은 단순한 미래의 희망을 노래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확실한 약속을 담고 있어요. 그 정사와 평강이 더함이 무궁하다. 즉 메시아의 통치, 예수님의 통치가 임하면 계속해서 중단되지 않고 확장되고 증가한다. 세상의 모든 왕국들은 흥망성쇠를 반복하지만 하나님의 나라, 주님의 나라는 영원히 통치가 될 것이다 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물론 다윗의 자손으로 오셨어요. 이것은 한 지역, 한 나라, 한 지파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영적인 우리의 왕으로 이 땅에 오신 거예요. 그분의 나라는 그냥 지상의 예루살렘을 넘어서 온 세계로 확장이 됩니다. 시간을 초월하여서 영원에까지 이르게 됩니다. 당대 최고의 권력이었던 로마 제국이나 해가 지지 않는 나라라고 유명했던 대영 제국, 어떤 이 땅의 강력한 제국도 영원하지 않아요. 하지만 예수님의 나라, 그분의 나라는 영원 무궁합니다. 그 나라를 굳게 세우고 지금 이후로 영원히 정의와 공의로 그것을 보존하실 것이라. 여러분, 이 상에, 이 세상의 모든 통치자들, 모든 정부들은 나름대로 민주적이고 나름대로 공의롭다고 말하지만 사실상 얼마나 불합리한 것들이 많은지 몰라요. 민주주의를 표방하는 그런 나라와 그런 여러 가지 권세도 그러할진대 아예 노골적으로 공산주의를 아니면 다른 여러 모습으로 독재를 하고 있는 그런 나라나 그런 정부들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마카오도 마찬가지입니다. 중국에 엄청난 영향을 받고 있어요. 꽉 눌려 있습니다. 베트남도 마찬가지예요. 젊은 사람들이 어디에서 불편을, 불평을 하거나 항변할 수 있는 채널이 전혀 없어요. 그냥 당에서, 그냥 공산 정권 그 안에서 통제가 모든 것들이 완벽하게 이루어지는, 그렇기 때문에 많은 국민들이, 많은 백성들이 힘들게 살아가고 가난하게 살아가고 불합리하게 살아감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개선해낼 수 있는 역량이 없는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의 나라, 예수님의 통치는 뭡니까? 영원히 정의와 공의로 그것을 보존하신다. 하나님의 정의예요. 하나님의 공의예요. 억울한 자가 변호를 받고 약한 자가 보호를 받고 가난한 자가 돌봄을 받으며 모든 불의가 심판을 받게 된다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 바로 그런 모습을 보여주시지 않았습니까? 자신의 생명을 내어주시면서까지 바로 이런 하나님의 통치와 공의와 평강을 이루셨어요. 이것이 어떻게 가능한가? 마지막 구절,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이 이를 이루시리라. 따라해 볼까요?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이 이것을 이루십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가 어떤 부분에 관심을 갖고 그거 특별하게 잘 신경 써서 해야 돼, 열심히 해야 돼, 최선을 다해야 돼. 여러분, 우리의 마음을 담아서 하는 어떤 특정한 일들이 있잖아요. 하나님의 일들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그러나 하나님의 어떤 특정한, 야, 이거 진짜 힘들겠는데, 이거 정말 마음 신경 단단히 써서 해야 되겠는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그러실 일이 뭐가 있으세요? 그냥 말씀만으로 모든 것들을 하시고 원하시고 생각하신 모든 것들이 그냥 이루어지실 수 있는 하나님이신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하나님의 열심이라는 단어를 강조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그 열정이, 하나님의 그 열심이, 그 헌신이 우리의 구원을, 우리의 장래를, 이 세상의 궁극적인 회복을 결국에는 성취하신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빛과 어둠으로 양분이 됩니다. 세상은 온통 빛과 어둠의 싸움이에요. 아무리 어둠이 득세를 한다고 해도 절대로 어둠은 빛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칠흑 같은 어두운 곳이라도 자그마한 성냥개비 하나의 빛만 켜져도, 불만 켜져도 그 어둠은 순식간에 사라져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삶 가운데 이 생명의 빛이 필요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 땅의 생명의 빛, 참빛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충만하게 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 빛이 임하실 때 우리 안에 모든 그늘과 모든 어둠들이 다 사라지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모든 어둠의 권세가 다 떠나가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가정 안에, 우리 교회 안에, 삶의 여정 가운데, 이 대한민국 안에 모든 어둠 권세가 다 떠나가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번 성탄절 특별히 빛 되신 예수님을 만나 주님을 마음껏 마음껏 찬양하며 생명의 빛으로 나에게 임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심령 가운데 어둠을 몰아내시고 생명의 빛으로 밝혀 주시옵소서. 저와 여러분의 그런 기도 제목이, 그리고 찬양과 경배의 제목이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한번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감사합니다. 흑암과 절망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생명의 빛으로 임하여 주셨습니다. 무질서하고 속상해하고 좌절하고 절망 가운데 있던 우리들에게 생명의 빛으로 임하여 주실 때 모든 어둠의 권세가 다 떠나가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 안에 차갑고 냉랭한 기운들이 하나님 따뜻한 온기로 바뀌어질 줄 믿습니다. 죽어가는 모든 것들에 하나님 생명의 씨앗들이 뿌려져서 다시 회복되고 흥왕케 되는 은혜가 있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 심령 안에, 우리 가정 안에, 깨어진 관계 안에, 하나님 대한민국과 한국 교회 안에 이 생명의 빛으로 좌정하여 주시옵소서. 빛 대신 아기 예수님 주님을 마음껏 찬양하고 경배하는 이천이십오 년 성탄절이 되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